네, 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4년 5월 25일 토요일입니다. 1시 27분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뭐 간단하게 지금 현장이라서요. 길게는 못하고 간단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격적인 부분 먼저 보시면 네, 비트코인, 이더리움, 네, 도지코인, 리플 뭐 거래량 순서인데요. 전반적으로 다시 또 뭐 들어 올리고 있는 그런 분위기죠. 네, 상승장의 그 전형적인 그런 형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코인베이스에서는 뉴욕 내 봉크 거래 지원한다. 코인베이스가 X를 통해서 봉크 거래 서비스를 지원한다. 중요한 것은 experimental 리스크 높은 자산 표시 라벨로 상장한 바가 있는데 Big news for our New York users. Bonk is now available to New York residents on Coinbase.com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리플이 뉴욕에서 엊그제 네, 지금 거래가 시작된 이후로 봉크도 다시 이렇게 되고 있다. 네, 1차적으로 코인베이스는 그래도 전 세계적으로 좀 영향력이 있는 암호화폐 거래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환영할 일이고, 그리고 리플의 거래량이 아직 많진 않지만 여러분께서 아시는 것처럼 리플과 관련된 이슈들, ETF는 지금 이더리움 ETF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이슈가 어떻게 될지는 더 지켜봐야 될 그런 부분이고, 이더리움을 차치하더라도 이제 그 다음 next가 어떻게 될지, 지금은 아직 이더리움이 이제 승인은 났지만 그 S1 등을 포함한 그런 서류 절차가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어떻게 보면 좀 축배를 들기는 좀 이른 그런 시점이다. 그러니까 가격적인 면으로 바로 이렇게 이어지기에는 좀 이른 느낌이 있다. 그 다음은 어떻게 될지에 대한 이야기가 서서히 올라오고 있는데, 리플 커뮤니티를 포함해서 리플이다, 솔라나다, 제가 오늘 앞방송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솔라나가 이슈가 되고 좀 다음 후보로 거론이 되는 이유는 이더리움 계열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가장 무난하게 증권성 시비 걸리지 않고 바로 다음으로 갈 수 있는 것이 우리 리플, 아니 저기 솔라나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네, 그런 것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전통적으로 XRP는 전 세계에 지지를 받고 있고, 네, 그리고 XRP에 좀 기대감을 갖고 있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여러 가지로 그런 이슈를 갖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리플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다음 ETF가 될 가능성이 있다, 배제할 수 없다. 저는 그렇게 여러분께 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되길 바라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빨리빨리 되고 막 오르고 막 그랬으면 좋겠습니다만 다 때가 있고 시기가 있는 법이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이 또 우리도 우리의 타이밍을 또 기다려야겠죠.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코인베이스에서 리플에 이어서 봉크도 다시 거래가 시작됐다는 소식 여러분께 일단 전해드리고, 그다음에 ETF의 이슈는 계속 이 암호화폐에 있어서 큰 어떤 트리거가 될 수 있는, 그리고 상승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이 부분까지 한번 잘 염두에 두면서 투자에 임하시면 되겠다. 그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4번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따가 스튜디오 가서 한번 더 좀 디테일한 이야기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여러분과 또 만나봤습니다. 어쨌든 좋은 소식이네요.